안녕하세요. 왕왕초보 나담명리학 이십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육갑수 중에서 서른한 번째에 들어갈 건데요. 어, 갑오. 갑오 하면은 청색말이 되겠죠. 청색말 하면은 어, 야생말을 뜻하겠어요. 그래서 야생말은 어, 역경을 이겨내고 역경을 이겨내고 분수를 지켜, 그러니까 분수를 지키고 남에게 도움을 주는 어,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넘치고 야생마기 때문에 자신감이 넘치고 앞장서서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 개척정신이 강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개척정신이 강하다 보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고, 그런 대신에 갑이 어, 어리잖아요. 순수하고 순진하기 때문에 귀가 얇아갖고 어, 남의 말에 부하대동을 잘하는 어, 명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갑이기 때문에 시작은 잘하잖아요. 앞으로 막 전진해서 나가고 시작은 잘하는데 끝이 마무리가 안 돼서 유시무종인 어, 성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을미, 을미는 염소죠. 풀 뜯어먹는 염소가 되겠어요. 그래서 을미는 이게 목이고 토잖아요. 목극토 해갖고 재를 성취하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은 게 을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약속을 또 잘 지키지 않는 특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남의 말을 잘 듣지가 않아요. 그리고 미 자체, 미도 역마살이고 을도 을도 역마살이 있어요. 그래서 역마살이 있어서 돌아다니기를 잘하는, 그러니까 역마살이 있다 그러죠. 그래서 잘 돌아다니는 음, 띠 중에 하나가 을미가 되겠고요. 병신은, 병신은 이게 뭐예요? 원숭이죠. 잔나비라고 하는데, 잔나비라고 하는데 나무에 있는 원숭이. 그래서 원숭이가 됐는데 나무 늘보와 같은 잔나비를 병신이라고 하는 거가 되겠어요. 그때 보니까 성미가 급하고 남의 말을 듣는 척 하면서 안 들으면서 고집불통이 되겠어요. 그리고 원숭이들이 다재다능하죠. 요령꾼이 되겠어요. 요령꾼. 그 다음에 지혜가 많지요. 지혜가 많고 어, 겉보기로는 항상 웃는, 밝으니까 항상 웃는 것 같아도 속마음은 어, 고독한 그런 명이 갑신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을유는 유가 닭이잖아요. 그래서 붉은 닭, 붉은 닭을 장닭이라고 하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장닭은요, 시간관념이 정확하고 절도 있는 생활을 하고요. 그 대신 또 고집이 세요. 자존심도 강하고 그 다음에 총명하고 복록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재물이 항상 많겠지요. 천성은 부드럽고 지혜롭고 이런 사람도 공직자 생활이라든가 직장 생활을 하는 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술, 무술, 개지요, 개. 개, 술이 개고 개니까 누런 개, 황구를 말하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누런 개 황구 하면은 우리나라의 한국형 똥개 중에 하나죠. 그래서 평범해요. 그 다음에 어, 무이다 보니까 고집과 아집이 강하고 그 다음에 꿈도 크고 출세욕도 강하고 어, 근데 이 누런 개 무술은 어, 죽어도도 죽어도 욕먹거나 손해보는 경우가 많은 게 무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기해, 기해는 돼지죠. 그 다음에 기는 황색이죠. 그래서 황금 돼지가 되겠어요. 그래서 황금 돼지는 굉장히 사람들이 황금돼지 하면은 부자 된 것처럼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데 어, 이 사람도 살이 누런 게, 아니, 누런 돼지, 황금 돼지는 살이 찌고 건강하고 또 먹을 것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식복과 재복이 많아요. 그 대신 돼지가 온유하고 원만하고 사람들하고 또 잘 어울리는 성격이 되겠고요. 또 토잖아요. 그래서 중개 역할도 잘하고 그 다음에 이 기해는 실리적이고 계산적이에요. 그 다음에 또 기해도 그 역마살이 있는 거가 되겠어요. 역마살이가 있는데 여기가 보세요. 토지요. 기가 토지요. 토고 토가 극하는 게 토극수죠. 수. 토극수. 내가 극하는 거는 뭐예요? 돈이 재물이죠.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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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극하는 거는 재물이에요. 재물은 뭐예요? 결국 뭐니 뭐니 해도 돈이겠죠. 그래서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기해들이 어, 돈이 많아요. 재복이 있어요. 재복이. 그 다음에 경자, 흰 쥐지요. 흰 쥐. 자, 자는 쥐고 경은 흰색이니까 흰 쥐가 되는데, 흰 쥐는 보기에도 색깔이 하얘니까 깔끔하겠죠. 그 다음에 경자는 전략형이고 또 경이니까 매섭고 날카롭고, 그러니까 성격이 곧고 단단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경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경자는 뭐 경이니까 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의협심이 많고 희생 봉자, 봉사 정신이 강한 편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자는 또 천진난만하고 또 부화내동, 그러니까 남의 말에 쫄깃하는 그 부화내동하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직주 이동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 직장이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집이 이주가 잦아요. 그러니까 직주 이동이 잦은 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호기심하고 또 흰쥐는 호기심하고 동정심도 많은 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신축이 되지요. 신축은 축은 뭐예요? 소잖아요. 그래서 신은 금이고, 그래서 흰색 소, 흰색 소 하면은 젖소가 되겠죠. 그래서 젖소는 뭐예요? 사람들한테 젖을 주잖아요. 그래갖고 우유를 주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베풀고 봉사하는 숙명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 다음에 이 흰소는 자존심도 강하고 깨끗하고 청결한, 흰색은 다 깨끗하고 청결한 그런 거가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심성이 착하고 재물과는 좀 거리가 멀고 항상 남에게 당하는 그런 게 신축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호불호가 분명해갖고 조, 좋은 거는 좋고 나, 싫은 거는 싫은 그런 호불호가 분명한 게 신축이 되겠어요. 그래서 좀 신경질적인 면이 있어요. 그 다음에요, 임인은, 이는 호랑이죠. 호랑이인데 임이니까 흑색, 수, 흑색. 그래서 흑호랑이, 흑범, 흑표라고 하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물가에 있는 호랑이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 이런 사람은 임인은 잘생겼어요. 잘생기고 어, 남 몰래 살금살금 항상 주시하는 성격이죠. 호랑이들이 밤에 이렇게 다니잖아요. 어둠에서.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살금살금 남을 주시해, 주시하는 그런 거가 있어갖고 기회를 노리는 거죠. 그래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침묵 속에서 항상 무슨 일을 어떻게 할까 도모하는 그런 스타일이 임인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임은 지혜가 있고 학식이 풍부해요. 그래서 교육이라든가 육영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게 임인이 되겠고요. 계묘, 계묘는 묘가 토끼잖아요. 수는 겨울이면서 흙이에요. 흑색 토끼, 겨울철의 토끼, 눈 속에 있는 토끼 그러는데요. 온순하고 지혜롭고 평생 의식주에 신경을 안 써도 먹을 것이 풍부한 거가 되겠어요. 대인관계도 좋은 편이고 그 다음에 동정심과 호기심이 많은 편이 되겠습니다.